내 잔이 넘치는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주님께서는 먼저는 저희가 주님의 집에 영원히 살길 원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주님의 집을 사모할 때에 우리는 분명히 주님과 만남을 성사하게 되는 그런 축복을 받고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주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의 집에서만 사는 것을 바라신 것이 아니라 진정한 주님의 집, 저 천국에서 영원히 함께 살길 원하신 줄 믿습니다. 그 주님께서 오늘 함께 찬양, 찬양으로 부르신 것처럼 우리의 목자 되신 줄 믿습니다. 그 목자 되신 주님께서 이제 오늘 우리가 이 오찬 예배 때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는 이 사도행전의 말씀 가운데에 사도 바울을 인도하고 계세요. 그 주님이 그리고 저와 여러분도 동일하게 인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제는 어딜로 인도를 하시냐면 오늘 본문 이십칠 장 말씀을 보면 바울이 그토록 바라고 원하던 로마를 향해서 드디어, 드디어 출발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땠을까요? 너무나 감격스러웠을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이 로마로 가는 사도 바울은요, 역시 이전의 사도 바울의 그 여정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 길이 순탄하지 않았어요. 오늘 그 말씀을 오늘 이십칠 장의 말씀을 통해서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그 속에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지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듣길 원합니다. 우리 어, 이 사도 바울이 이제 출발하게 된 이 로마까지, 가이사랴에서 이제 출발하게 되는데요. 이 가이사랴에서 로마까지의 그 여정의 길을 어, 거리로 어, 보, 그 거리로 보니까 이천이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해요. 여러분들이 쉽게 조금 어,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제가 어떤 어, 거리가 생각이 났냐면 저희가 올해 이제 몽골을 이제 두 팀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몽골까지의 거리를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천백오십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비슷하죠. 그러니까 몽골까지, 서울에서 몽골까지 거리와 가이사랴에서 로마까지의 거리가 비슷한 것이죠. 저는 좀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숫자가 똑같진 않지만 어쨌든 어, 그런데 이 몽골까지 비행기로 가면 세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려요. 근데 배로 가는 방법을 제가 찾아봤는데 배로는 도저히 한 번에 갈 수 없더라고요. 예, 배로 탔다가 육로로 가서 굉장히 오래 걸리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이 가이사랴에서 로마까지 거리는 굉장히 먼 거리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어, 살펴볼 수 있는 것처럼 배로 이동했어요. 배로. 얼마나 오랜 시간이 필요했을까요?
그런데 어, 그 당시에 이 가이사랴에서 로마까지 직항으로 가는 배가 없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갈아탑니다. 무라시에서 배를 갈아타요. 첫 번째 탔던 배는 아들의 아드라뭇데노라는 배인데 이 배는 작은 배라고 그래요. 학자들이 시돈에서 이것을 이 배를 만들 것이다 라는 그런 추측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시돈에서 이 배를 출발을 해서 이제 무라시까지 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당시에 경유지라고 할 수 있었던 지중해 경유지의 하나였던 이 무라시 항구에서 배를 갈아타요. 그 갈아타는 배 이름은 알렉산드리아라는 배입니다. 근데 이 알렉산드리아 배는요, 어떤 배냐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아드라뭇데노처럼 알렉산드리아라는 그 도시에서 만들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이 알렉산드리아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애굽의 한 도시 중에 하나인데 두 번째로 큰 항구 도시예요. 굉장히 큰 항구 도시에서 이 배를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약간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이 배가 크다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오늘 말씀 삼십칠 절에 보면 이 배에 몇 명이 탔다라고 이야기하면 이백칠십육 명이나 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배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뿐만 아니라 이 배는요, 그저 사람만 태우는 배가 아니라 그 당시에 어, 로마가 그 지중해 패권을 장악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말을 했냐면 이 지중해는 로마의 호수다라는 표현까지 할 정도로 로마, 그러니까 지중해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다 로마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는 많은 양의 곡물이 필요했어요. 식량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 곡물을 로마까지 나르는 일을 했던 그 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알렉산드리아 배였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로마로 보내시기로 계획하시고 작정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마지막 배를 타는데 어떤 배를 타게 하셨어요? 가장 확실하고 큰 배. 이건 분명히 로마로 갈 수밖에 없는 배. 그런 배를 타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섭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요, 이 시점에서 오늘 말씀을 준비할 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이십일 장부터 이제 사도 바울이 잡히게 되면서 이제 사도 바울이 로마로 이제 가게 되죠. 그 여정을 저희가 계속 지금까지 이렇게 이십칠 장까지 나누게 됐습니다. 이제 배를 타게, 타고 이제 뭐 로마까지 가게 됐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까지의 말씀들을 돌이켜보면서 또 오늘 말씀을 대하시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사실 문자 그대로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를 가는 것, 저희랑 무슨 상관이 있죠? 그냥 문자 그대로, 액면 그대로 보시자면 사도 바울이 배를 타고 가든 말을 타고 가든 걸어가든 뛰어가든 저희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동안 사실 사도 바울이 만났던 뭐 벨릭스 총독, 뭐 아그리파 총독, 베스도 총독 이런 사람들 만나서 사도 바울이 변론했던 이야기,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어요? 여러분, 이런 생각 드시지 않으십니까? 그러나 여러분, 조금 관점을 달리해서 이 사도 바울의 로마로 가는 여정을 우리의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인생 길로 적용을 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길 원합니다. 그랬을 때에 저는 똑같진 않지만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오늘 사도행전에서 나오는 사도 바울의 최종적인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로마예요. 로마. 그런데 사도 바울이 왜 로마를 가죠? 왜 로마를 가요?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아, 너무나 비장한 사도 바울의 고백, 저희가 계속해서 접하고 있고 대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아, 결단하게 되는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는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이었어요. 사도 바울은 이 한 가지 이유밖에 없었다. 목적밖에 없었다. 로마에 가는 이유는 다른 것이 없었습니다. 그가 어떤 부귀영화를 누리기 위해서, 자기가 이 땅, 이 세상 가운데 누리고 싶은 모든 것들을 자기가 취하기 위해서 그것을 목적으로 로마를 간 것이 아닙니다. 그가 로마를 향해서 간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내가 마치려 하는 그 사명을 내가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그런 천국 소망을 가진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천국이 그에게 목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사도 바울과 똑같은 그런 여정을 살아가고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궁극적인 인생의 그 마지막 그 목적지는 어디이십니까? 하늘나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니세요? 여러분, 천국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께서 저 천국 백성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은 저 천국 하늘나라인 줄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믿으시는 분들은요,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좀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천국을 향해서 함께 가십시다. 우리 이렇게 한번. <laughs> 우리의 목적지는 천국입니다.
예, 우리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의 목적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서 마음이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싶었던 게 한 가지 있었는데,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고 여러분 서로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격려했어요. 근데 저, 여러분 가만히 지금 여러분의 모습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여러분의 최종적인 목적지가 하늘나라 천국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혹시라도 여러분 마음 가운데 지금 순간적으로 저 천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가 아니라 이 땅의 다른 무언가가 혹시 여러분 머리에 스쳐가진 않으셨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아니야! 내 인생의 최종적인 목적지는 다른 것이 될 수 없어. 저 천국만이 나의 인생의 목적지야 라고 다시 한번 결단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천국을 목적으로 삼고 나아가는 이 사도 바울 말씀으로 다시 돌아와서 사도 바울에게 먼저 말씀드린 대로 역시 시련이 찾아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입니다. 저도 어, 지금까지 유라굴로라는 이 광풍을 설교하면서 이 유라굴로라는 단어를 정말 많이 실수했던 것 같아요. 유로굴라, 유라굴라. 예. 오늘 분명하게 저도 역시 유라굴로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 광풍의 이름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그러나 이 광풍이 사도 바울에게 오늘 본문 속에서 그리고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는 먼저 이 사도 바울은요, 이 유라굴로 광풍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필연적으로 만날 수밖에 없는, 어쩔 수 없이 만날 수밖에 없는 광풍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여러 날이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미 이번 항해가 어려울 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이제 무라시에서 배를 갈아타서 미항으로 왔는데, 이 미항에서 이제 그들이 목적하는 다른 다음 목적지를 향해서 이제 그 로마가 있는 그 반도를 향해서 나아갈 때, 이탈리아 반도를 향해서 나아갈 때, 이 미항에서 그들이 선택하고 가기로 한 그 경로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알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요, 어, 당시 지중해는요, 십일월 중순부터 일월 말까지 기후 변화가 너무 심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해가 전면적으로 금지돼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요, 금식이 지난 절기는, 금식은 시월 달에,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시월 달인데, 금식이 지나, 이미 지났다라는 얘기는 이 십일월 중순 시기에 가까워졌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이 지중해에서 이들이 원래 가기로 한 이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가기로 한 그 항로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았다라는 거예요. 사실 근데 사도 바울은요, 이 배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었어요. 근데 오늘 우리가 지금까지 이십칠 장까지 본 사도 바울의 이 여정, 전도의 여정을 보면 사도 바울은 배로 열두 번 정도로 여행을 했어요. 그리고 파선도 당했었고, 사실 파선도 당한 것은 이 일인데 배로 인해서 어려움도 많이 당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는 경험이 없었지 않았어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지금 출항을 하면 어려움을 당할 것이 불보듯 뻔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십일 절 보면요, 백부장을 향해서, 백부장 율리를 향해서 항해를 바울이 말렸어요. 그런데 이들이 다 사도 바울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십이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로 가서 겨울을 지내고자 하는 자가 더 많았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제가 먼저 말씀드린 대로 어떤 말씀이냐면, 이제 그들이 미항을 떠나서 다음 항구로 이제 가게 될 때 베닉스가 이 배를 잘 아는 선주들과 선장에게는 가장 적합한 장소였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미항은요, 되게 작은 항구였어요. 이 그 이름 자체가 작을 미가 아니라 아름다운 미예요. 지금도 미항이라고 부르는데 아름다운 항구였긴 했지만 작은 항구였어요. 근데 상대적으로 베닉스는요, 지형적으로 어, 바람을, 그 태풍이나 지형, 그러니까 그 섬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막아줄 수도 있고 바다에서 불어오는 마, 바다도 그 바람도 막아줄 수 있는 그 지형적으로 유리한 곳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들지만 미항에 있지 말고 베닉스까지 갑시다 라고 결정을 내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렇게 결정을 내린 선주와 선장에는 속마음엔 다른 것이 있었어요. 다른 것이 아니라 그들은 이 배에 잔뜩 곡물을 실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백칠십육 명이나 되는 사람들 중에는 장사꾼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만약에 이 미항에서, 미항은요, 이 지형을 보면, 섬을 보면요, 어, 어, 나중에 여러분께서 확인하시면 이 미항은 약간 열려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겨울 태풍이 불어 닥쳐가지고 그들이 타고 있는 배가 부서지기라도 하면 그들은 몽땅 다 그냥 갖고 있는 그들이 투자한 모든 돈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신세에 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그들은 차라리 무리해서라도 베닉스까지는 갑시다. 그래서 거기에서 일월 달까지 겨울을 나도록 합시다라고 결정을 내렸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요, 그들의 결정이 옳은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아, 괜찮아요. 제가 그 뭐죠? 지도를 준비했는데 지도까지 설명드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아, 참고하시라고 이제 여러분께서 잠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들이 결국에는 그들이 어, 선택한 경로로 가다가 유라굴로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요, 선원들은요 배 안에서 최소한 먹을 수 있는 식량을 제외한 모든 것들 다 버려버렸습니다. 버릴 수밖에 없었어요. 계속 풍랑이 그들의 배를 계속 위협하기 때문에. 그리고 십구 절에 보면요, 급기야 배에 있는 모든 기구를 버리지 않으면 안 될 상황에 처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읽겠습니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아멘. 여러분, 성경은요 그 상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해도 별도 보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해도 별도 보이지 않았겠죠. 그러나 그들이 처해 있는 상황이 얼마만큼 절망적이었는가를 자연에 있는 그 자연의 것들, 그러니까 해와 별을 사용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었다라는 거예요. 변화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배를 계속 위협해서 그들의 배를 깨트리고 파손시키고 뒤집을, 그들의 목숨을 위험할 그럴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구원의 여망, 남은 소망마저 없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그 안에서 절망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잠시 지금까지의 여러분의 삶을 잠시 돌아보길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이와 같은 상황에 여러분 놓여보신 적이 여러분 있진 않으셨습니까? 오늘 본문의 표현처럼 해도 별도 다 보이지 않아요. 컴컴한 어둠이 나를 둘러싸고 드리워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시련은 나를 찾아옵니다. 그것이 끊이지 않아요. 도무지 사라질 것 같지 않아요. 절망적인 상황에 계속 내가 놓여 있는 거예요. 소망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소망의 시옷자도 말할 수 없는 상황에 내가 처해 있게 된 적, 여러분 그런 적이 있진 않으십니까?
우리 모두가 경험했던 우리 코로나 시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코로나 삼 년 반 정도의 시간 동안 우리가 자주 사용했던 표현이 뭐였어요? 터널이었습니다. 터널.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 주님, 언제 끝입니까? 언제 이 코로나는 끝납니까? 라는 그 외침이 우리 입술 가운데 많이 고백되어졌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느끼셨던, 우리 모두가 함께 느꼈던 이 시간, 이 절망적인 그 시간, 여러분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께 반응하셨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이십일 절 상반절 말씀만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여러분 어떤 말씀이에요? 절망의 절망적인 상황에 더 내려갈 데가 없습니다. 그런데 뭐도 없어요? 먹을 것도 없대요. 이제 죽을 것만 남았습니다. 근데 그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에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했다고 고, 사, 기록하고 있어요? 말씀하고 있어요? 그 가운데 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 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하시길 원합니다. 여러분도 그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에 아멘, 아니 오늘 사도 바울처럼 그 가운데 서 계셨기 때문에, 그리고 아멘으로 화답하셨기 때문에 오늘 여기에 이 자리에 계신 줄 믿습니다. 저희 모두도 마찬가지예요. 이 터널과 같은 끝이 나지 않은 이 코로나의 긴 터널 가운데에 우리가 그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사도 바울과 함께 하셨던 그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서 있었기 때문에 그 가운데에 우리도 아멘으로 화답하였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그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모든 사람들이 아마 실제로 다 쓰러져 있었을 거예요. 다 주저앉아 있었을 거예요. 다 이제 죽을 날만 바라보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는 서서 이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이십일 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했다고요? 뭐라고 선포했다고요? 안심하라. 너희는 안심하라. 여러분, 참으로 놀라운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요, 어, 안심하라는 이 단어는 원어를 보면 기뻐하라 라는 뜻이 있어요. 여러분, 이, 이 사도 바울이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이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처음 듣고 들었을 때에 여러분 어땠을까요? 그 배에 있었던 이백칠십육 명은 아, 저 사람 드디어 미쳤구나, <laughs> 이제 제정신이 아니구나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나 사도 바울의 모습이 제정신이 아닌 것처럼 아니, 아, 아닌 것처럼 보였다라는 거예요. 그는 너무 의연했고 너무나 당당했다라는 거예요. 왜 그랬어요?
그에게 또 주의 사자가 그의 곁에 가까이 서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아멘. 여러분, 어떤 말씀이에요? 이미 주님께서 사, 주의 사자를 통해서 사도 바울에게 찾아오셨어요. 사도 바울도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이제 먹을 것도 없어져서 절망의 절망의 상황에 놓여 있는데 사도 바울도 두렵지 않았겠어요? 그러나 주의 사자가 그를 어김없이 찾아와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의 사랑하는 바울아, 염려하지 말아라. 너는 반드시 가이사 앞에 설, 서게 될 거야. 내가 너에게 약속했던 것처럼 너는 반드시 로마로 가게 될 거야. 그리고 내가 너에게 주는 그 사명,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함을 나는 너를 통해서 반드시 이루게 할 거야 라고 주님께서 사울, 사, 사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바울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주님께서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나의 사랑하고 나의 사랑하는 나의 아들과 딸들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지금 고난과 역경이 있을지라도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내가 너를 보호해 줄 거야. 그리고 내가 너를 이 땅에 보낸, 너희를 보낸 그 목적과 이유를 반드시 이루게 할 거야. 그래서 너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받게 할 거야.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이 이십사 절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이십오 절에 참으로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하반절 말씀인데요. 나는 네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 믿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의 어떤 고난과 역경의 순간이 있을지라도 우리를 결코 놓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주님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 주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이 지금 그런 절망의 자리에 있으시다면 여러분을 반드시 찾아오셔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그리고 너를 이 땅에 보낸 그 목적과 그 이유를 이루기 위해 나는 너를 지켜줄 거야. 너와 함께할 거야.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과 이백칠십육 명이 탄 이 알렉산드리아호 이 배는요, 이부의 말씀 우리가 다 살펴보긴 너무 많은 말씀이기 때문에 우여곡절 끝에 결국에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파손되어 깨어져요. 부서져요. 그래서 모두 다, 다 바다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요, 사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아멘. 먼저 오늘 본문 가운데에 사도 바울과 이백칠십육 명의 이 알렉산드리아 호에 탄 모든 사람들은 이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서 다 죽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그들은 마침내 다 살게 된 줄 믿습니다. 제가 말씀의 제목을 삼게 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저희는 지난 주일에 또 한 번의 한생명 초청잔치를 경험했습니다. 저는 사실 제가 전도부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걱정했어요. 여러분, 왜 걱정하고 염려했는지 여러분 혹시 기억이 나십니까? 어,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지난 주일에는 비가 하루 종일 내렸습니다. 예, 그리고 연휴도 있었어요. 연휴도 걸쳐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너무 걱정이 됐어요. 저는 그래서 간절히 기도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됐어요. 아, 전도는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여러분께서 말씀을 드린, 들으신, 들으신 것처럼 현장에 칠십칠 명, 온라인으로 백이십칠 명의 새신자와 장기 결석자리 오셨어요. 총 이백사 명의 분들이 새롭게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것이 끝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혹시라도 이것이 끝이 아니라고요? 한생명 삼월부터 시작해서 오월까지 너무 힘들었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고요? 여러분, 우리의 하늘나라로 가는 이 여정길은 하늘나라 가야지 끝나는 거예요. 왜 끝이 아니냐면요, 저는 우리의 또 다른 로마가 바로 이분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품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 지금까지 계속 내어놓지도 못하고, 아니 내어놨지만 아직까지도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한 우리 잃어버린 영혼들 있잖아요. 장기 결석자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 그분들이 또 다른 저와 여러분의 로마인 줄 믿습니다. 로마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 로마로 가야만 해요. 어떤 어려움과 어떤 역경이 있을지라도 반드시 우리를 로마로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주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아니 그 주님의 말씀을 나는 믿노라 했던 사도 바울과 같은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원하기에 우리는 계속해서 로마로 나아가야 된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오늘 주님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마지막 사십사 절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이 마침내 모두 다 구조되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혼들이 마침내 구원받게 되는 그런 크고 놀라운 일들을 저와 여러분에게 결국 경험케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